안녕하세요, 포켓몬 카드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이제 아저씨가 이제 V 유니버스가 막 오늘 나올 거다 생각을 해갖고 아저씨는 이제 막 오늘 새벽에 일어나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아니죠. 이게 일주일 후에 온다고 오피셜에서 이렇게 발매, 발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후에 발매가 되는데 오늘은 이제 VSTAR 유니버스를 뽑았었을 때 어느 카드가 나왔어야 대박이 나왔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의외의 카드가 일 등을 하실 수가 있는 걸 보시면서 자, 여러분 되게 놀라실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이, 이게 주해죠. 주해 카드가 일 등인 겁니다. 이 카드가 나오면 현재 일본판으로는 한 삼십만 원 넘는 돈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면 당연히 리자몽 아니겠느냐. 이게 세 번째 있는 리자몽 브이스타와 그다음에 이 여섯, 다, 여섯 번째에 있는, 일곱 번째군요. 일곱 번째에 있는 리자몽 브이특일이 쟤네들이 제일 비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 두 카드들은 이번에 이제 벌써 북미판에서는 발매가 됐어요. 그러니까 북미판에 있는 그 리자몽 그 이게 뭐냐 울티메 울티메 프리미엄 컬렉션에서 이 두 카드는 이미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프리미엄이 안 붙고 거래가 되고 있어서 저 카드는 영어판으로 굉장히 흔해요. 그래서 현재로서는 리자몽보다는 두 번째 카드인 아르세우스 유알 카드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. 현재 이십만 원이 넘죠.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이제 주해고, 두 번째가 아르세우스, 세 번째가 리자몽 브이스타 특일, 네 번째가 오리지널 폼 디아루가 그 브이스타 이렇게 유알 카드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특이하게 이제 리피아, 글레이시아, 그 다음에 이제 리자몽, 그 다음에 뮤 브이스타가 되는 것을, 뮤츠죠. 뮤츠 브이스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리자몽이 처음에는 조금 약간 좀 분발 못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아저씨가 <laughs> 말씀드리자면, 말해주자면 결국에는요, 이게 한 삼 년 지나잖아요. 그러면은 결국엔 리자몽이 또 올라가, 다 제껴요. 이거 우리 참 스타버스 나올 때 생각해봐요. 아르세우스 이렇게 유알이 처음 스타버스 나왔을 때 이거 이십만 원 넘었었어요. 근데 지금 얼마인 줄 알아요? 사만 원? 한 육만 원 하나? <laughs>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르세우스 저건 떨어질 거라고 보고, 주해제도 조금 에, 그렇게 인기가 많은 아이가 아니야. 그러니까 이 저기 주해가 그 어떤 이제 뭐 릴리에라던가 무슨 마리처럼 정말 어떤 애니메에서 끝내주는 역할을 했다던가 이랬어야 되는 건데, 쟤는 그냥 게임 아르세우스에서 잠깐 나오다가 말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주해의 미래가 그렇게 밝진 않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리자몽이 가격이 좀 내려갔었을 때 쟤네들은 조금 픽업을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또 동시에 또 마찬, 마찬가지로 이브이 쟤네들, 브이스타 쟤네들은 뭐 그냥 언제나 늘 항상 이제 뭐 아름다운 아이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쟤네들은 뭐 잘 될 거예요. 근데 제가 재미난 거는 이 두, 두 마리 리피아와 글레이시아는 전부 다 재미난 게 뭐냐면 옛날에 스타터 덱으로도 브이스타 카드가 있었다. 그래서 그 스타터 덱의 브이스타를 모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자체가 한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카드가 만 원이면은 지금 이렇게 되는 특일 두 마리가 떡상을 하는 상황이라면 만 원짜리 카드들도 결국은 빛을 보는 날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저씨가 생각할 때는 이제 역시 리자몽은 전설의 리자몽이고 현재 이 얘네들이 나오게 되면 주해하고 이제 아르세우스 이런 애들이 나오면 대박은 대박이다. 그래서 대박을 할 때 뭐 거래를 하던가 아니면 교환을 해갖고 뭐 다른 사람들하고 많이 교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가격이 떨어질 두 카드이고 얘네들은 가격이 올라갈 거, 리자몽 애들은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엔 역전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포켓몬 아저씨의 생각이었고요. 뭐 여러분 제, 제 말 듣고 막 아저씨 때문에 팔았잖아요 이러지 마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만 저는 아저씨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다 정도를 연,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